국내산 추젓하고요. 국내산 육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무안 뻘락지 정말 많이 싸졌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산 생물 바지락살 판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한 상자에 4마리가 들어가 있는 4미 특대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선도가 좋기 때문에 받으시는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두께가 엄청 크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저희가 싱싱한 4미갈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배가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강망 배에서 조업한 한 상자에 20마리가 들어가 있는 굉장히 단단한 20미 병어로 경매를 받았고요. 옆에 거는 한 상자에 40마리가 들어가 있는 40미 병어입니다. 사이즈 차이가 이렇게 나기 때문에 큰 사이즈하고 작은 사이즈 비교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병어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지금 제철 병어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40미, 20미 연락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한 상자에 15마리가 들어가 있는 15미 갑오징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지금은 갑오징어가 제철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굉장히 두툼한 갑오징어를 손질해서 냉동 보관해 놓으시면 굉장히 여름, 가을까지도 굉장히 맛있는 통통한 갑오징어로 숙회나 볶음 다 해 드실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주문하셔서 저장해 놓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싱싱한 황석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황석어 이렇게 많이들 문의를 주셨는데 저희가 오늘 좋은 가격에 경매를 받았고요. 황석어는 이렇게 작습니다. 그래서 젓갈 담으시거나 찌개 끓여 드신 분들 많으신데요. 맛있는 황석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오늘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저희가 오늘 싱싱한 한 상자에 9마리가 들어가 있는 아귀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아귀탕이나 아귀찜 같은 경우도 콩나물에 많이들 해드시는데 정말 싱싱한 생물 아귀로 맛있게 한번 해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저희가 3마리, 6마리, 9마리씩 판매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암치간재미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거 초무침 해드셔도 굉장히 맛있고 찜으로 해드셔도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간재미 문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경매를 받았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간재미 데려가세요.